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본에서 도쿄박 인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소식 전해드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소식이죠. 산불 때문에 정말 피해가 정말 막심합니다. 팀진우 일동 기부에 참여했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십시일반 이렇게 모아가지고 천만 원을 기부를 했고요. 이걸 말하는 이유는 선한 영향력이 조금이라도 미칠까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진짜 이렇게 힘들 때마다 국민들 힘 합쳐서 어려움 극복해내고 그랬었잖아요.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자 팀진우 일동 기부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여유 되시는 분들만 조금씩 십시일반 해 주셔가지고 또 이 어려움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후원할 수 있게 도와주신 게 다 우리 팀진우 선배님들 덕분입니다. 네, 팀진우 선배님들 덕분이에요. 일 년 육 개월 만에 유짱을 여러분 만납니다. 정확히 오백이십팔 일 만에 보는 거네요, 여러분. 이번 일본 여행은 삼 일 동안은 모험, 하루는 유짱, 예, 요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근데 너무 짧아요. 유짱 만나니까 이제 삼 일밖에 없잖아요. 삼 일 동안 과연 레전드 친구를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날씨 너무 덥네요. 실례지만 물 한 잔만 혹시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 너무 더워가지고. 손흥민 닮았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요. 아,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일본에. 아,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까요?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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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굼 카페구나. 카페 굼. 와, 벚꽃. 나 일본에 벚꽃 있는 거 처음 본다. 아니, 벌써 이쁜데요? 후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름다운 분께 악수를 청하고 싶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ね。 <laughs> 바이바이. 신오쿠보. 오랜만. 우후. 혹시 산겐자야 아시는 분 있어요? 맨날 막 신오쿠보, 막 신주쿠, 시부야 막 이런 게 아니라 오늘 좀 다른 데 한번 가보려고. 일본 사는데 이십 대 중반 많이 가요? 아, 그러면 여기서 좀만 있다가 오늘은 산겐자야로 갈게요. 산겐자야 갔다가 밤에는 시부야로. 어? Hello. Do you speak English?
Yes.
Yeah, yeah. Where are you from? So do you know me?
Yeah, yeah, yeah.
How do you know me?
YouTube.
YouTube? Oh my god, bro.
I'm subscribed.
<laughs> uh, uh. You, you wanna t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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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really tasty.
Really?
Yeah. We are friends. We are friends, bro. Mm.
Now two thousand three hundred. <laughs> Thank you very much.
Massage.
Nice to meet you. Yeah, yeah. Yeah. Bye bye.
Khán giả nó sẽ dịch cho nó, khán giả biết tiếng Nhật nó sẽ dịch cho nó.
요, <laughs> 와우. 아, 이 여성분이 사진 찍으면 나 어떤 포즈 해야 되지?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될까? 웃을까요? 아, 이 여성분이 나 찍으면 어떡하지? 저 여성분. 기내용 한 개, 세 개 끌고 다녀봐. 진짜 힘들어. 어머님이랑 같이 가는 따님이 아름다우시네요. 음, 아까 그 따님이랑 어머님이랑, 어? 잠깐만요 여러분. 따님이 인사했어. 아, 가야 되나? 가서 뭐라고 말하지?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두 분 다 아름다운 모녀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laughs> 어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악슈 한번 해도 될까요? 아, 네. <laughs> 어머님도 きれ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화려한 누나들 온다. <laughs> 화려한 누나들이네. うまい? <laughs> いただきます. 맛있게 먹어는 제가 아직 일본어로 몰라가지고요. いただきます 하면 알아먹겠죠? 안녕하세요. めっちゃうまい? <laughs> 아, 韓国ライブ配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名前は나오 나오 名前は유즈 유즈 <laughs> 유즈.
なおです。ゆずです。ゆず。
<laughs> 귀여워. 산겐자야.
三軒茶屋。
어, 그곳에 가면 사람이 많이 있습니까?
三軒茶屋。
응, 산겐자야. 몰라?
え、三軒茶屋。
몰라?
I don't know.
산겐자야. 아, 산겐자야 몰라? 아, 何歳ですか?すみません.
じゅうはち、 eighteen。
eighteen. 공부 열심히 해서 당신의 꿈을 이루길 바랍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がんばれ! 바이바이! 따따따. 어, 저기 오락실 들어갈 수 있나? 아, 그냥 오락실이 아닌가? 아, 빠찡코 같은 데인가? 맞지? 여기서 그 돈 다 잃고 절규하고 싶다.
어, 진우 형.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만난 적 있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아, 진짜로요?
아, 네.
키가 어떻게 돼요?
저 팔십오예요.
와, 진짜 크다.
네.
아니 팔십오 대 또 굽도 높은 거 신었어.
아, 이거, 이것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씨. 에헤이, 이 사람 참.
아니, 아니요.
나 오늘 굽 없는 거 신었는데.
아, 지금 방송 중이세요?
네.
아, 진짜요? 아, 아, 저 워홀 중이에요.
네. 여행이에요 혼자? 여기서 그럼 뭐 하고 있는지 말, 말해줄 수 있어요?
아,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
어, 지금 몇 개월 됐죠?
지금 이 개월밖에 안 됐어요.
느낀 점 좀.
확실히 일본 분들, 여성분들이 적극적이다.
응. 응. 아, 적극적이야?
적극적이다. 자기 감정에 솔직하다.
아. 아, 본인이니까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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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키 크고 잘생겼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 가고 있어요 지금은?
카페 지금 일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카페 가고 있어요.
음. 더 이쁜 애 있대요?
아, 없어요, 지금.
<laughs> 산겐자야역 바로 앞이다. 어? <laughs> 아, すいません。何歳ですか?
じゅうきゅうです。 YouTube?
ライブ配信 and 유튜브 です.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는 세 번 만났습니다. 이것은 운명입니다.
네. 네, 本当にすごい。本当、本当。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장래 희망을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아까 아, そう。 어, 씨에?
키도 크고 아름다우셔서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니에요.
<laughs> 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laughs> 다음에 또 만나길 희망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네, 아카운트, 아카운트?
Account.
예,
아, 유튜브 account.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항상 건강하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마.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엄마가 뭐였지? 오, お母さん?お母さん? おばさん? 아니 뭐였지? いただきます. <laughs> 안녕하세요. モデルですか?日本アイドルですか?韓国 유튜버 です. Could you please say hi? 안녕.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아, 사진! 아, 사진 찍으러 가고 있구나. すいません。何歳ですか?十八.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幸せ. 바이바이. 안녕. 자, 이제 바로 산겐자야로 갈게요, 여러분. 산겐자야 스타 만나러 갑니다. 산겐자야. 어, すいません. <laughs> すいません.
어떤 음악을 듣고 있습니까?
J Y nineteen. The doors on the right side will open.
Actually, I'm a D J.
어, you do D J?
Please change here for the Chiyoda Subway Line and the Fukutoshin Subway Line.
Can I, can I?
So my favorite is 韓国人です。
韓国人です。
私の彼女は韓国人です。
어? 本当?
本当。
어, play. Let's play.
I famous streamer or something?
아, 아, just, just, uh, I have 팔십일만 명.
Oh my god. <laughs> That's crazy.
No, jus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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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Now the name Jinu.
Yeah, Jinu. Jinu. YouTube.
Like uh, YouTube?
음, YouTube. It's, it's my. Do you know Matsumoto Ichika?
Oh, もちろん。You got it?
Yeah.
That's crazy.
어.
That's crazy.
여기가 산겐자야. 산겐자야 민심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こんばんは. <laughs> 안녕하세요. こんばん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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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모델 ですか?韓国 유튜버 です。インタビューお願いします。はい。学生。
卒業した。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保育士です。
너무 예쁘셔서 잘 어울립니다.
あ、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아, 何歳の生まれですか?
くがつ、にせんにねん。
오늘은 무엇을 합니까?
アルバイト、アルバイト、アルバイト。
アルバイト? 어?
ああ。
금요일입니다.
うん、あー、くら
클러브, 클러브. <laughs> 클러브. 아, 오케이. 아, 우리 이렇게 친해진 김에 친구합시다. 名前は나미, 진우, 진우.
ナミです。ナミ。チヌ、ジヌ。
아, めっちゃ綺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I, I, I will text you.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See you again. 나미 안녕.
See you again. 안녕.
안녕. 어, 사 찍어 찍어. 사, 사진.
안녕. 안녕.
안녕. <laughs> 바이바이. 되게 청순하게 예쁜 친구네. 음, 자연미인 같은 그런 느낌. 뭔가 연남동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한데?
뭔가 허허, 여기로 가보자. 여긴 그냥 역인 것 같은데? 아니 사람 어딨냐고. 시부야로 갑니다. 근데 진짜 시부야가 최고다 여러분. 와 사람. 어? 잠깐만, 하림이 잠깐만 볼 수 있으면 보자. 하림이 여기 근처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아, 아, 코라 후다, 후다츠 오네가시마스. 안녕 해볼래? 안녕. 오네가시마스. 설마 오늘 신오쿠보에서 만난 사람입니다. 오늘 세 번이나 우연히 만나 운명을 느꼈습니다. 아까 그 장모님 어, 만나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어머니와 당신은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우리가 또 다시 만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失礼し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ます. 목소리. 아, 원래 목소리 이게 제 목소리예요, 여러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ます. 근데 여기 이제 방송에는 부적절한 목소리여가지고 일부러 저 지금 목에 힘주고 하는 겁니다. 아, かわいいかわいい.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또 우리한테는 또 필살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 민성이한테 미리 좀 전화해 놓을까? 도쿄보이즈가 있어가지고요, 민성이 형이랑. 어, 진우야 백 점 형님. 도, 도쿄 왔습니다, 형님. 어제 왔어요. 시청자분들이 도쿄보이즈를 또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열한 시쯤 어떠세요, 형님? 네, 형님 이따 봬요. Hi.
Hello, nice to meet you. Are you are you live streaming?
아, nice to meet you. Yeah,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How do you know uh, I, I'm a Korean?
I could I could feel it. I could see the chat too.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이 이쁘다.
감사합니다. 이쁘다.
이쁘다.
Where you from?
Denmark.
아, 덴마크.
Shout out, guys. Have a nice.
So handsome.
Hey, you're handsome.
No, <laughs> thank you.
Hey. <laughs>
개 잘생겼다 진짜. Thank you.
Have a nice evening. Bye bye.
Have fun. 개 잘생겼네. 와.
<laughs> 역시 북유럽. 북유럽 가면 여러분 진짜 남자들 진짜 미쳐요. 키 크고 잘생기고. 와, 오늘 하림이 의상 뭔데? 일본 남자들 다 쳐다보겠다. 하림아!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 뭔데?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